안녕하세요. 전북 노인일자리센터 주간 일자리 뉴스입니다. 시월 둘째 주 고용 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전주 아라민 테크에서는 병원 조리원을 모집합니다. 지원 자격에 나이 제한은 없으며 근무 형태는 주 오 일 근무로 급여는 월급 이백오십칠만 원 이상입니다. 군산 든든제가 노인복지센터에서는 방문 요양보호사를 모집합니다. 지원 자격은 요양보호사 자격증 소지자이며 근무 형태는 주 오 일 근무로 급여는 시급 만 이천칠백 원에서 만 삼천칠백 원입니다. 익산 금빛 어르신 재가복지센터에서는 방문 요양보호사를 채용합니다. 지원 자격은 치매교육 이수자 및 차량 보유자이며 근무 형태는 주 오 일 열다섯 시간 근무로 급여는 시급 만 삼십 원입니다. 완주 주식회사 현대아미스에서는 아파트 전기과장을 모집합니다. 지원 자격은 전기산업기사 필수이며 근무 형태는 주 오 일 근무로 급여는 월급 삼백팔십구만 원입니다. 남원 대한주택관리 주식회사에서는 도통동 우성아파트 관리소장을 모십니다. 지원 자격은 주택관리사보 필수이며 근무 형태는 주 오 일 근무로 급여는 월급 삼백삼십삼만 원입니다. 이상으로 시월 둘째 주 고용 소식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전북 노인일자리센터에서는 모두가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일자리를 발굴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